저는 제일 기대하는 마지막 코너입니다. 우리 개념 프로레슬러 빅트렌드 이십일 대표
그렇습니다.
어, 언제?
아, 김남훈 대표와 함께하는 인물 흑역사.
예.
아, 이번 지난 한 주간 뜬 인물 그리고 또 가라앉은 인물을
네.
오늘은 이번 주는 너무 명확할 것 같아요.
얼, 네, 언론에 드러나지 않은 내용들 뒤를 좀 캐셨다고요.
네. 음. 일단은 뭐 드, 드러난 것부터 말씀드릴게요.
먼저 어, 네, 먼저 up입니까 다운입니까? 뭐부터?
먼저 다음부터 말씀드릴게요.
다운.
다음.
네.
자, 이번 주에 다운 인물 누굽니까?
자, 바로 박영선 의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대충
예상했던 대로입니다.
예상했던 대로.
예상하셨을 텐데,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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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그 박영선 의원의 그 트위터라든가 블로그상 버즈량을 보면요, 십육만 천백오십구 건이 나옵니다.
네. 십육만.
아.
예, 이 데이터 양으로만 보면은 문재인이 사십만 건, 박근혜 대통령이 칠십만 건이니까 꽤, 아, 꽤 많은 숫자죠.
어. 얼마 안 되네. 어.
정치인이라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는 숫자니까.
음.
근데 연관된 키워드를 보면은 유가족, 의원, 원내대표, 이상돈, 감성 키워드 연관된 것도 보면은 반대하다, 분노, 책임지다, 반발, 무릎 꿇다, 힘들다, 비판, 정치적 위기.
아, 우울해. <laughs> 완전 다운이야.
우울하죠. <laughs> 맞습니다.
완전 다운.
그 급증한 키워드도 비슷합니다.
어. 음.
탈당, 이상돈, 사퇴, 친노, 교수, 분노 이런 단어들이 연관이 돼 있는데요.
음. 어.
근데 사실
김남훈은 뭐가 연관이 돼 있어요?
어, 김남훈 같은 경우는 솔저강. <laughs> 저랑 얼마 전에 시작했던 사람이요.
솔저가?
그리고 이상호 교, 이상호 기자님을 해보면요, 바로 반대편에 박근혜, 바로 이렇게 대척점으로 딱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왜?
오.
왜, 왜 박통이랑 내가 왜?
그러니까요. 서로 친하신가 보죠. 네.
이상하네. 그러면 저 민국장은?
저, 저,
저는 저는 김용민, 미디어 토크,
음. 음.
네.
김장겸 뭐 이런.
하나 더 있어요.
아, 김장겸 소송당한 거.
조선일보.
아, 맞아 맞아. 조선일보.
<laughs> 조선일보 너무 사랑한다 진짜.
뺄 수 없어요. 예. 그러니까 서로.
조, 저는 조선일보를 사랑합니다.
음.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음.
네.
에.
근데 이 버즈량의 추이를 보면은 약간 굉장히 부정적인 게, 사실 정치인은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계속 뉴스가 꾸준히 하는 게 좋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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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재밌다 이거 은근히.
예.
어.
그런데 그 팔월 이십 날과 구월 십오일 날 그 인, 인, 트위터상, 그 블로그상 버즈량이 급증했습니다.
음, 음. 네. 음.
팔월 이십 날이 뭐였냐면 바로 세월호 이 차 그 여야 합의했을 때,
음.
아, 합의 깨진 거. 어.
합의하고 합의 깨졌을 때 그때 엄청나게 치솟았고요.
어.
그리고 계속 밑으로 가라앉아 있다가 어, 구월 십오일 원내대표 사퇴 요구를 했었죠.
어.
그 이제 새정치민주연 의원들 열다섯 명인가 이분들이 어, 탈당, 어, 저, 저기, 저, 저기 사퇴 요구를 했는데
어. 네.
사퇴 요구를 했었죠.
원내대표 그때 또 한번 급증을 했습니다. 즉 부정적인 이슈가 있을 때마다 버즈량이 급증한다는 것은 어떻게 본다면 그 에스엔에스상 블로그상에서는 이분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좀 가라앉은 어, 상태라는
어. 아.
음.
거죠. 예를 들어서 어, 기대도 있고 어, 뭐 어떤 호의 감정이 교차하면은
음.
그렇죠.
여러 가지 이슈를 들뛰면서 부정적인 여론도 있고 긍정적인 여론도 있는데, 부정적인 이슈가 있을 때만 삐쭉 솟아오르고 가라앉고 솟아오르고 가라앉고 이것은
음. 그러니까 이게 말씀하신 걸 종합하면 팔월 이십일에 쫙 올라갔단 말이야, 그래프가.
네. 네.
올라가는 게 주로 연관이 분노야.
완전 분노.
화가 나면서 막 올라가는 거고, 또 구월 십오일 날에도 막 올라가는데 이때는 반대, 뭐 우울, 뭐 이렇게 해서 올라간 거야.
네. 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상당히 흑역사에 걸맞는 인물이네.
그렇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더욱 의미심장한 것은 바로 어제 기자회견 하면서 탈당 안 하겠다 이렇게 했잖아요.
네. 음. 어, 안 하겠다 그랬죠.
사실 원내대표가 탈당을 언급했다가 며칠 뒤에 다시 안 하겠다고 한다면
음, 그렇죠.
음.
엄청나게 버즈량이 일어나야 되는데 관심이 없어요.
어, 탈당 한 줄 아는 거야 이미.
<laughs> 그러니까요.
끝난 줄 알았는데 탈, 탈, 탈당한 줄 알았어.
관심이 없어요. 이게
그리고 그걸로 정리가 됐는데 안 하겠다
아니,
이게 되게 의미심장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
관심이 없다는 거.
같이 엠비씨 근무하지 않았어요? 좀 어떤 분이에요?
아니 나한테 그걸 왜 물어봐.
아, 여기서 제일 가,
사실은
아니, 제일 가깝기로.
휴대폰에 번호 알고 있는 사람 이재명밖에 없잖아요.
아 근데 난 사실은 이십 년 정도 같이 지냈는데 잘
그러니까.
네.
모르겠어요. 오히려.
음.
같이 지낸 거 맞아요?
아니 저는 주로 이제 법정으로 불려다니느라고 회사에 별로 없었어
네.
네.
사실은.
아.
근데 정말 잘 모르겠어요. 어떤 분입니까?
예, 그래서 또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몇 명을 만나봤어요.
예.
그 정치부 기자를 만나보니까 원내대표가 됐을 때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음. 음.
저는 사실 그분 지역구 주민이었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표도 드리고 약간의 후원금도 드렸던 그런 기억을 갖고 있는데,
음.
대박 사건.
그래서 굉장히 기대를 하면서 말씀을 이제 사서서 드리니까 그 정치부 기자께서는 아, 저는, 저는 그분을 신뢰할 수가 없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왜요?
왜요?
그러니까 너무 감정적인 인물이라고. 너무 감정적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그 올라갔다 텐션이 올라갔다 내려가는 게 너무 극명해서 이분을 과연 대표로 미는 게 합당하냐.
감정적이다. 그래? 음. 음.
또 이분을 보면은 눈물이 많이 생각나거든요. 좀 잘 울잖아요.
음.
예.
음.
근데 대부분의 정치인들이 어떤 공분을 사거나 어떤 정치적인 제스처를 이야기할 때 울기는 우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이 억울할 때 우는
음.
근데 사실 저는 이분이 어떤 기자인지 잘 모르겠어요.
경우가. 음, 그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분이 기자로 들어갔냐, 앵커로 들어갔냐, 아나운서, 아나운서로 들어갔냐, 그리고 또 미스테리한.
음. 아나운서로 들어왔는지. 음. 그러니까 기자 사회에서 이게 어떤 그 약간 좀, 어, 미스테리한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음. 그 미국 특파원이라든가 이런 생활, 그, 로, 이거 보면은 꽤 고속
를 좀 하셨죠.
음.
성장이었거든요.
그리고 사실은 저는 한번 만나 뵈면 여쭤보고 싶은 게 어떻게 엠비씨에 들어오셨는지.
그래서 네.
그러니까 옛날에
어.
몰라요?
엠비씨에 특채라는 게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를테면 국정원 안기부 장학생 티오로 들어온 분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근데 혹시 그걸로 들어오신 건 아닌지 여기서 한번 여쭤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음.
케이비에스에는 그런 분들이 꽤 있는데,
아, 낙하산들이 있었어요.
네.
어, 아, 엠비씨에도, 어.
지금 뭐, 뭐 엘모, 뭐 K모 이렇게 이런 분들이 있는데, 자, 이름을 아, 지금 여든여섯 번째 조사하고 있거든?
네. 그냥 얘기해 주세요. 백 건 채운다니까.
어?
백 건 채운다니까.
<laughs> 네.
<laughs> 내가 무슨 컬렉터니 내가.
<laughs> 사건 컬렉터.
아, 재밌네요. 우리 저 박영선, 돌아온 박영선 씨, 뭐 흑역사 또 혹시 뭐 좀 연구하신 게 있, 있나요?
네. 아, 또 하나 이제 그, 그, 그방이라고 하죠. 이제 그방 사람들, 이제 국회의원 보좌관 비서관들은 이제 그방 사람들이라고 서로 지칭을 하는데, 예전 그방 사람이었던 분을 제가 만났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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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만났는데, 어, 박영선 의원을 모시는 게 굉장히 힘들다고 하네요.
음.
그래서 거기 그방 사람들이 그 과로 때문에 그만둔 분들도 있겠지만은 과로도 기본적으로 깔려 있고 뭔가 좀 맞추는 게 힘들어서 탈모 같은 걸로 <laughs> 사람들이 그만둔다고.
음. 음. 그래요.
예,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니까.
탈모.
그러면서 이야기 나오는 게 그 원래 의원일 때는 여덟 명의 보좌관을 이제 국가에서 지원을 받아서 이제 일을 같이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위원장, 이제 법사위원장 이런 게 되면 두, 두 배수가 되죠.
아. 음. 음.
열여섯 명이 되고 이제 원내대표가 되면 삼 배수 스물네 명이 되는데 이분이 이렇게 올라가실 때마다 인근에 있는 그 비서관 보좌관 중에 예전 직장 동료분들이 꽤 들어오셨대요.
음.
들어오면서 그 엠비씨 예전 직장 동료분들 아마 다 분들 그분들이 어떻게 본다면은 그 이분들의 이 박영선 의원에게 가는 어떤 정보를 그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좀 왜곡해서 전달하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예, 저 아마 다 아는 분들이에요, 대부분. 예, 예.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분들이 대부분 엠비씨에서 국장급 또는 그 이상까지 갔던 분들이고, 어, 캐릭터가 되게 강한 분들이라서, 어, 그분들이 저한테 가끔 전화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 어떤 일이냐 여쭤보면은
음.
네.
뭐 서민부 전화번호 아느냐,
아, 연락도 없어.
아니면 무슨 뭐, 어, 조국 교수 연락처 바뀌었다는데 어떻게 아느냐.
제일 짜증나는 거야. 정말. 어.
그래서 내가 제가 일일사입니까? 그랬더니 아, 네가 너만큼 취재하는 사람이 어딨냐. 뭐 그러면 내가 화낼 수도 없고. 근데 내가 사실 얼마 전에 정동영 의원을 만났어요.
네. 네.
그래서, 어, 지금 뭐 이 박 대표와 관련해서 말들이 많은데 왜 사실 정동영 의장, 전 의장이 데려온
음.
맞, 맞습니다.
거거든요.
네.
예.
근데 왜 데려오셨어요? 그랬더니 어, 옆에 계신 모 의원분이 한마디 하더라고요. 어, 이 기자 그만 묻죠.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요새 가는 데마다 욕먹는다고. 어?
음.
음.
박영선 왜 데려왔냐고. 근데 여하튼 간에 어, 상당히 그동안 많은 역할을 한 것도
음.
아이,
사실이에요. 근데
그렇죠.
그렇죠.
이제 과연 대표의 자리에 어울리느냐 이런 부분들을 사실 언론이 걸러주고 이런 뭐 우리가 흑역사라고 얘기하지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자질 검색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음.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하는 거고요.
네.
사실 박 대표가 처음에 민주당 쪽으로 왔을 때 정치한다는 얘기를 듣고
네.
음.
구십 퍼센트 가량의 엠비씨 기자들은 고개를 좌로 두 번, 우로 세 번 이렇게 했습니다.
음.
왜?
음.
새누리당 갈 줄 알았어요.
음.
음.
사내 행적을 봤을 때 상당히
음.
사내행정이요.
아, 아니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어떤 상당히 부자고
가,
아.
그리고 예, 상당히 부자고
같이 근무하는 사람들은 대충 알죠.
음.
상당히 무슨 뭐 합리적이긴 합니다만 다소간의 보수성이 있는 분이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보십시오.
네.
투쟁하는 야당 원치 않는다 국민들은.
음.
예.
그런 생각을 평상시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새누리당 갈 줄 알았지요. 자, 업 인물이 궁금해지는데 업.
예. 예, 뜨는 인물, 뜨는 인물은 바로 새누리당 김무성 의원이 되겠습니다.
예. 김무성.
지금 여러 여론조사에서 차기 대선 후보 지지율, 뭐 선호도 일 위를 계속 달리고 있고요. 물론
정말 이 양반은 언론이 제 역할을 했다 그러면 지금 감옥에 계셔야 될 분입니다.
네.
근데 어떻게 이분이 대선 유망 주자 일 위가 될 수 있어요.
그런 것도 있고요.
네.
최근에 그 기사 검색, 그 포털 사이트 검색을 통해서 일주일간의 기사 검색량을 보면은 박원순 서울시장 현재 일주일 동안 칠백이십삼 건의 기사가 나옵니다.
음. 네.
김무성 의원 같은 경우는 이천칠백육십오 건, 안철수 의원 같은 경우는 좀 초라하죠.
오, 대박.
사백이 건.
사백이 건.
더군다나 아주 굉장히 그 단신류의 기사만 나오고요. 물론 좋은 내용도 있고 뭐 긍정적, 부정적도 있습니다만 이천칠백육십오 건의 기사라는 것은 지금 이 사람이 정치인으로서
음. 음. 야.
음.
어떤 타이틀을 갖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것이고요. 또
그야말로 신문을 그냥 김무성이라는 이름으로 도배를 하고 있다.
도배를 하고 있죠.
예.
또한 본인도 그 자기가 이제 용꿈을 꾸고, 꾸고 있는 걸 잘 알려주고 있죠. 가장 결정적인 사례가 바로 얼마 전에 그 현재 그 세월호 정국이 꼬인 것 중에서 일곱 시간의 행적, 박근혜 대통령 행적에 대해서 의문점을 그 부여했던 것은 어 이제 기춘대원군, 김기춘 비사, 비서실장 때문이다라고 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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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누가 보더라도 권력의 핵심에 있는 사람을 바로 들이받는, 예, 이거 엄청난 거죠.
김기춘을 깠어.
예, 바로 대한민국에서 김기춘 비서실장을 바로 다이렉트로 쏠 수 있는 사람은
음. 일단 제가 봤을 때는 파워 체크를 한 거예요.
네.
그렇죠.
자기가 음.
이게 잽이죠. 격투를 치면은 왼손을 딱 던져서 내 주먹이 상대 얼굴에 딱 닿는 이 거리를 찾는 건데, 그렇죠.
음. 어우. 야, 섬찟하다.
근데 지금 그렇죠.
얼굴 등을 진다, 야. 어.
김기춘 실장을, 아, 비서실장을 통해서 왼손 잽을 딱 맞춰본 거예요. 맞춰봤는데 안 날라오는 거죠. 안 날라오면 오, 이거 되겠다.
어. 그래.
근데 이게 바로 이제 새누리당 의원들한테, 주변 사람들에게 내 힘을 과시하는 거죠. 나 이런 사람이야.
음. 내 밑으로 모여라 이거지.
그렇죠. 그 이후에 또 바로 거기 합당한 일이 일어났었죠. 바로 그 김문수 전 서울, 아, 저 경기도지사가
음.
혁신위원장.
혁신위원장.
혁신위원장 들어왔는데 사실 두 사람은 라이벌 관계잖아요.
응. 그렇지.
근데 라이벌 관계인데 이렇게 합체를 했다는 것은 일단은 그 뭐 김무성 의원 입장에서는 이만큼의 내가 파워가 있다는 것을 과시한 거고, 김문수 입장에서도 아, 지금 어쨌든 간에 어느 정도 시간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쪽 판을 벌리자라는 또 그런 부분이 그 새정치민주연합과 새누리가 이제 비교가 되면서 새누리의 어떤 지지율이 올라가는 그런 효과를 만들어냈던 거죠.
음. 자기 사이즈를 키운 거죠. 어. 음. 음. 음.
하여튼 뭐 뜨는 인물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여하튼 요즘 봤을 때는 김무성 씨 같은 경우는 대선 당시에 엔엘엘 관련해서 북풍을 그야말로 찌라시라고
음.
네.
둘러댔긴 했습니다만 그건 국정원을 통해서 나온 분명한 어, 문서였는데 그걸 읽어봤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결과적으로 결정적인 어떤 역할을 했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그 전후 과정에서 상당히 에, 그야말로 중대한 문제를 저지른 분인데, 사실 그 이전에도 김무성 씨가 대권을 꿈꾼다는 것은 상당히 말이 안 되는 좀 상황이에요.
네.
왜냐하면 이전에도 여러 가지 좀 상당히 심각한 문제가 있지 않았습니까?
예전에 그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이제 피씨에스, 예, 그 예전에 휴대폰 있죠.
응. 피씨에스가 뭐야? 음.
예전 휴대폰 그 관련해서 그 이제 아, 제가 자료 잘 못 봐가지고.
그때 뭐 사법 처리 받았나요?
아, 사법 처리는 받지 않아. 아, 사법 처리가 아니라.
사법 처리는 안 받았을걸요?
예.
그때 제가 검찰에 있었는데 어, 무슨 소환 뭐 조사 받았던 기억은 있어요.
네.
요거 한번 제가 알아볼게요.
네. 네.
아, 뭐 또 김무성 측에서 뭔가 입장을 제시하면 저희가 또 받아서 어, 입장을 전달해 드릴게요.
음.
뭐 어, 저희도 뭐 충분한 소송을 지금 겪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도
네. 네.
그리고 이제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건 이제 바로 따님 문제죠.
음. 따님 문제도 지금 클리어 검찰 수사를 들어간 거 아니에요?
예, 따님이 예, 그렇죠.
그렇죠.
응.
서른한 살의 나이에 이제 수, 수원에 있는 모 대학교에 이제 교수로 채용이 됐는데 너무 빨리 들어갔다.
음. 음. 음.
뭔가 검증 없이. 또한 어 이제 국정감사가 이루어지면서요.
음.
어 대학 측에 있는 특정 인물이 바로 국정감사 증인으로 올라올 뻔했는데 김무성 의원이 그걸 막았고, 막아주는 대가로 자신의 딸을 이제 학교에 대학 교수로, 이런 의혹이 있는 거죠.
음. 음. 취직시켰다. 뭐 그런 의혹이 있는 거지. 어.
의혹이 있다는 겁니다. 의혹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또 무슨 뭐 성추행 관련된 전력이 있나요?
<laughs>
성추행 의혹에도 한번 휩싸였죠.
의혹이었나요?
음, 그, 아, 본인이 아니라고 그러니까.
음.
아, 근데 뭐 미디어오늘도 한번 보도를 했었고요.
음.
그 여기자들과의 이 술자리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거기서 이 김무성 대표께서 굉장히 좀 어떤 당대표와 기자로서의 어떤 그런 관계가 아니라
음. 음.
음.
상당히 좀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는 발언, 행동 이런 걸 했죠.
음.
음.
혹시 뭐 자기 딸 같아서 이렇게 찌른 거 아니고?
음. 맞아.
비슷한 전체적인 취지로 보면
어, 맥락은?
어.
맥락은 거의 그런 비슷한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딸 같,
음.
새누리당 의원들의 주특기인 것 같아요.
음.
아니 딸 같으면 유산을 상속해줘야지 왜 찔러요?
음. 그러니까. 예.
아니 근데 저는 그 해명도 좀 말이 안, 저기 박희태 전 의장 같은 경우도 말이 안 된다고 보는 게
네.
음.
누가 손녀나 딸을 이렇게 합니까?
아, 그리고 매 라운드마다 그래가지고 중간에 그 무전으로 바꿔달라고 해서 교체를
그러니까요.
음.
했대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분명히 그 해당 그때 피해를 성희롱을
음. 음.
네.
당했다고 주장하는 여기자들은 아직까지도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음.
뭐 씨씨비비를 가리려면 전 명백히 가려야 된다고 보는데 그때 당시 저희가 김무성 대표한테 연락했을 때는 자기는 그, 그런 적 없다 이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어. 그런 적 없다. 여하튼 만약 대권을 꿈꾼다, 꿈꾼다면 반드시 다시 한번 짚어줘야 될 일이니까 김무성 의원 시간 되시면 저희가 한번 이쪽 초대석으로
그럽니다. 예.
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좀 성격이 좀 괄괄하신 것 같아요.
네.
얼마 전에도 씨름협회 가서 씨름협회 회장이 이제 왔으니까 덕담으로, 아이, 국회의원 여러분들 그냥 맨날 그렇게 놀고 그러지 마시고 씨름으로 그냥 여야 대결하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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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지 마시고 씨름으로 하시라. 네. 음.
농담이잖아요.
음.
그렇죠.
이 농담에 발끈해가지고 지금 바로 앞에 있는 사람을 이렇게 놀려도 되는 겁니까? 이러면서.
음.
<laughs> 네.
어우, 그, 그분들 얼마나 시끄럽했을까.
지금 난리 났겠죠.
어?
네.
자, 그런가 하면 또 그 친일 행적, 그 조, 저 조부인가요?
네. 음.
친일 행적이 상당히 또 앞으로 두고두고 문제가 될 텐데, 이건 연구를 하셨나요?
네, 그렇습니다. 어, 시간이 없어 못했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두고두고 저희가, 아, 김무성 의원
물 마시겠습니다. 차에 좀 없어.
조금씩 천천히 주십시오.
많이 마실게요.
<laughs> 비쌉니다, 뭘. 자, 아, 두고두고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뭐 이 정도로 간단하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네.
네.